아이고, 귀하신 분들이 어찌 이리 누추한 곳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상민입니다. 아, 여러분들, 제가 가진 게 돈밖에 없는 건 여러분들도 잘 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 놀이터, 운동장에 있는 놀이터에다가 한 백오십만 원을 그냥 빵 하고 뿌려버렸어요. 예. 아, 뭐라고요? 주접 떨지 말라고요? 예, 알겠어요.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제가 최근 몇 주가량 드론을 가지고 놀면서 영상을 좀 찍었었잖아요. 그렇게 드론 연습을 좀 했는데, 저번에 저 영상에서 저 드론 촬영 도와줬던 그 태균이 형님이 그때 영상 속에서 말을 했었죠. 쟤 저렇게 드론 험하게 날리다가 언젠가 사고 날 거라고, 저렇게 드론 험하게 몰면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드론 험하게 몰다가 결국에 철봉에 빵 박고서 깡 하고 박살이 나버렸습니다. 아주 반파가 돼버렸어요. 반파가. 하... 아, 드론님 아주 그냥 아작 나버리셨습니다. 아, 자, 보시면 자, 이렇게 지금 아주 난리가 났죠. 이렇게 팔이 딸랑딸랑 거려요. 아, 이거 수리하기도 더럽게 힘들다는데 큰일 났습니다. 수리비도 많이 나오겠고, 음. 그래도 다행히 이게 요 카메라에 문제가 생기면 수리비가 무지막지하게 많이 나온다는데, 그래도 카메라는 이상 없는 것 같아서 그나마 조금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녹화하던 영상 속에 아마 부딪히는 게 있을 텐데, 혹시나 이제 이 영상이 살아있다면 제가 드론이 처참하게 깡 하는 영상을 마지막으로 틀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짜증나네. 어쨌든 여러분들 혹시나 드론 운전하실 일 있으면은 정말 안전운전하세요. 진짜 이꼴 납니다. 이꼴 나요. 예. 그러면 우리 귀하신 분들 항상 귀한 곳만 보시고요. 그러면 거울 보세요. 눈물이 앞을 가려서 <laughs> 더 이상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 안녕.